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로블록스 플루드 이스케이프 투입니다. 예전에 제가 원을 해봤었는데 오늘은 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야지. 에, 네, 에, 나갔다. 이, 이, 나갔지롱.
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아노파 노키키키키키 키스큐바 더 아이디예요.
나갔지롱. 죄송합니다. 좋았어. 이번 해봅시다. 노멀. 이거 탈출해야 되는 거지? 아, 이거 점프맵이구나.
로벅스 어떻게 얻어요?
물 차죠? 물 차기 전에 점프해야 되잖아. 어? 잠깐만. 어? 이 위로, 어, 갈 데가 없잖아. 아씨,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아이, 뭐야, 이거. 우와, 되게 멋있게 리젠 된다. 자, 다음 분.
같이 게임 어떻게 하나요?
열한 분. 열한 분 오시면 됩니다. 열한 분. 자, 친추 또 받아드릴게요. 아, 친추 나중에 다 어떻게 삭제하지? 자, 친추 다섯 분 받아드렸습니다. 다섯 분.
죽었다.
깜짝이야. 와, 여기 조그만 애도 있다. 꽁, 쪼꼬미, 쪼꼬미. 자, 여섯 명으로 갑니다. 여섯 명으로.
친추요 키사오류고.
다섯 명. 좋습니다. 탈출하자. 이쪽으로 가래. 화살표, 화살표.
부계정 하나를 만들어서 하루 친추받고 계정 버려요.
뭐야, 이거. 어? 아니, 뭐야, 이거. 오, 저기, 저기, 저기. 빨리, 빨리, 빨리. 오, 큰일 날 뻔했어. 뭐야, 이거. 오, 오, 사다리가 있네? 사다리. 자, 조심조심. 이 사람들 따라가면 돼. 이 사람들 따라가면, 따라가면, <laughs> 아이, 큰일 날 뻔했어. 아니? 뭐가 왜 없어지냐? 조심조심. 아이, 내가 이럴 줄 알고 조심조심 하려 했는데.
오케이. 왔다, 왔다. 또 어디로, 어디로, 또 어디. <laughs> 죄송합니다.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여기 끝이야? 이긴 거야, 이러면? 깬 거야?
할머니 산소 갔다옴.
이러면, 어, 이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끝이야? 물 찬다, 물 찬다. 빨간 물이다. 이, 이, 이긴 건가?
친추 감사.
연이? 잠깐만. 자, 잠깐. 저기요? 왜 단체로 죽는 엔딩이죠? 왜죠? 왜 단체로 죽는 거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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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그렇구나. 오, 아, 여기로 가야 돼? 아, 여기, 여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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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그치.
오, 오, 오. 오케이. 다시, 다시 집중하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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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안 돼! 점프, 점프. 큰일 났다.
다 올 때까지 기다리는 더임. 물음표. 왜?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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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떨결에 살아남음?
이렇지.
아, 점프를 못해. 어떡하지?
아니구나.
아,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못, 못해, 못해. 여기 끝났다. 이거 점프를 못해서 안 되겠다. 어, 지금 이제 될라나? 왠지 가능할지도? 아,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하드 모드네? 한번 해보자.
크리도님. 키키키키으. 안녕하세요.
네, 오신 분들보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가야 돼? 가야 된다, 가야 된다.
인원 없는 서브로 옮겨주세요.
채팅 끄고. 새로 오신 분들 오신 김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